자, 오늘은 방정식과 항등식, 방정식과 항등식이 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등식 공부했어요. 등식. 등식이 뭐라 그랬죠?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것을 등호로 연결해 준 식. 등호가 있으면 등식이라 그랬어요. 왼쪽의 식, 오른쪽의 식, 또는 왼쪽에, 왼쪽의 식, 오른쪽의 식, 왼쪽의 식, 오른쪽의 수, 뭐, 어, 왼쪽의 수, 오른쪽의 식. 이게 등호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 이게 등식이라고 했어요. 여기까지는 알고 있을 거고요. 자, 이 등식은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방정식이라는 것과 항등식이라는 것으로 구분을 해요. 뭘로 구분하냐? 이 등식이 항상 참이냐, 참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방정식과 항등식이라는 걸로 구분을 해요. 지난주에 어, 지난주가 아니 지난 시간에 방정식이 참이라는 것, 아니, 방정식이 아니라 등식이 참이라는 것은 등호의 양쪽이 같은 값을 갖고 있는 것, 거짓이라는 것은 등호의 양쪽이 다른 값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쵸? 그러면 등식의 양쪽이 다른 값을 가지고 있으면 거짓이라고 배웠고, 같은 값을 가지고 있으면 참이라고 배웠어요. 근데 항상 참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을 한다는 거예요. 방정식인지 항등식인지. 자, 그러면 방정식이 뭔지를 먼저 보도록 합시다. 방정식. 자, 방정식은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는 등식을 말한다 그랬어요. 어떤 때는 참이고 어떤 때는 거짓, 어떤 때는 등식의 양쪽 값이 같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등식의 양쪽 값이 다를 수도 있다. 그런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방정식. 자, 그럼 여기서 미지수라는 것은 뭐냐? 방정식에 있는 x나 y 이런 등의 이런 문자를 얘기를 해요. 뭔지 모르는 수라는 거예요. 미지수. 알지 못하는 수, 미지수라고 하는 거예요. G, 알지자를 써서 알지 못하는 수, 미지수. 이거를 어, 문자 등이 미지수로 표현이 된다. 그러니까 미지수는 문자로 표현을 해요, 보통. 그 다음에 이 방정식의 해, 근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는 방정식을 참으로 만들어주는 미지수의 값을 말해요. 이게 뭐냐면 방정식은 위에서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참일 때의 값, 방정식이 참일 때의 값이 무엇이냐, 그 값을 방정식의 해 또는 방정식의 근이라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정식을 푼다라는 말은 방정식을 참으로 만들어주는 미지수의 값을 구하는 것, 미지수. 그래서 미지수는 보통 x나 y 등의 문자로 표현이 되는 거고, 다시 해를 구해라, 근을 구한다, 이 말도 똑같은 말이에요. 그 미지수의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미지수의 값. 예를 들어서 이 엑스 플러스 삼은 칠이라는 방정식이 있어요. 자, x에 <clears throat> x를 일부터 집어넣읍시다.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이 엑스 플러스 삼은 칠에서 x가 일이면 대입을 할 수 있죠. 대입 배웠으니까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삼은 칠. 이건 어떻게 되죠? 이 더하기 삼은 칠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오는 칠. 왼쪽하고 오른쪽이 같아요? 다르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다? 이거는 참이 아니라 거짓. 그러면 x라는 것이 일이면 요 값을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죠. x에다가 대신에 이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이렇게 나오죠. 이 곱하기 이는 사 더하기 삼은 칠. 사 더하기 삼은 칠은 칠. 왼쪽, 오른쪽, 좌변, 우변이 같은 값이 나왔죠. 즉 x가 이이면 이 방정식은 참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이일 때 방정식은 참이 되고, 그렇다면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했을 때 답은, 근을 구하라고 했을 때 답은, 해를 구하라 라고 했을 때 답은 x는 이라고 써주면 돼요. x가 이일 때 이 방정식을 만족을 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방정식을 푼다라는 거예요. 방정식을 푼다라는 거. 삼 엑스 더하기 사는 십이라는 방정식이 있어. 이것의 해를 구해라. 그럼 어떻게 해요? x에다가 일을 넣어보고 이를 넣어보고 삼을 넣어보고 해보는 거죠. 자, 그러면 x에다가 일을 넣어봤어. 그러면 삼 더하기 사는 칠이죠. 칠은 십이야? 아니죠. 안 되고 x에다가 이를 넣어보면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사, 이, 삼은 육 더하기 사는 십. 똑같이 나왔죠. 그러면은 어, 방정식 풀었을 때 답스, 답은 x는 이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이 방정식의 해는 이, 근은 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자, 해, 근이란 말 어려워하지 말고 그냥 그 방정식을 풀어서 x의 값을 구한다. x의 값을 구한다라고 하면 돼요. X 대신에 y가 써 있을 수도 있잖아요. Y 더하기 이는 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풀어라 했을 때 y, y의 값을 그냥 구하라는 거예요. 근을 구해라, 해를 구해라 그러면 y의 값을 구하라는 것. 뭐에다가 이를 더하면 칠이 돼요. Y는 오죠. 오. 오 더하기 이는 칠이잖아요. 그래서 y는 오 이렇게 써주면 된다. Y는 오. 이게 해고 이게 근이다. 똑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해와 근이란 말은.
자, 지금 본 것처럼 등식이 항상 참이냐라고 했을 때 방정식은 어쩔 때는 참이었고, 그쵸? 요 문제에서 x가 이일 때는 참인데 x가 일일 때는 참이 아니었잖아요. x에다가 삼을 넣어줘 봐봐. 그러면 이, 삼은 육, x에다가 삼을 넣어주면 이 곱하기 삼은 육 더하기 삼은 얼마예요? 구죠. 이거는 칠이 아니잖아. 거짓이 되잖아. 자, 방정식은 이렇게 어떤 한 수에 대해서만 참이 되고 나머지 수에 대해서는 참이 안 되는 것. 뭐 반드시 한 수만이 아니라 다른 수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떨 때는 참이 되고 어쩔 때는 참이 안 되는 그런 것을 방정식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항상 참이냐? No. 어쩔 때는 참일 수도 있고 어쩔 때는 거짓일 수도 있는 것을 방정식이라고 한다. 그러면 항상 참이 되는 거는 항등식이라고 불러요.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이 같다는 거예요. 항상 같다. 그래서 항등식이라고 불러요. 자, 여기 예를 봅시다. 이런 게 있어요. 우리 분배 법칙 배웠죠? 그래서 저걸 우리는 풀 수가 있어요. 분배 법칙을 배웠기 때문에. 자, 자 여기를 봅시다. 어, 자, 이걸 풀어봅시다. 육, 이엑스 마이너스 오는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라는 등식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등식인지, 등식인지 항등식인지 방정식인지 한번 봅시다. 이거 분배 법칙으로 풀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그러면 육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육 곱하기 오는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십. 이거 풀면 이, 육, 십이 엑스 마이너스 오, 육, 삼십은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십. 좌변과 우변이 똑같죠. 그러면 x에다가 무슨 수를 집어넣든지 똑같이 여기 x에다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수를 넣든지 왼쪽과 오른쪽은 항상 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그쵸? 일을 집어넣으면 십이 마이너스 삼십, 왼쪽에도 일을 집어넣으면 십이 마이너스 삼십 할 거 아니에요. 똑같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를 집어넣으면 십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삼십, 음, 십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삼십. 왼쪽 오른쪽이 같잖아요. 항상 x에다 무슨 수를 넣, 넣든지 좌변과 우변이 같아요. 항상 등식이 성립해. 이런 거를 항등식이라고 한다. 자, 방정식과 항등식을 구분하면 돼요. 방정식은 어떤 수를 넣느냐에 따라서 등식이 성립할 수도 있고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 방정식. 어떤 수를 넣든지 항상 참이 되는 것, 그것이 항등식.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어요. 오늘 여기까지.